일본에서 차를 탔나?
가, 좀 가. 그만해, 가. 가라고.
뭐야?
아, 지금 촬영하지 마요.
왜?
아, 촬영할 기분 아니야 지금.
왜 왜? 무슨 일인데? 뭐 뭐 뭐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
쭉 지금 끌고 들어온 거.
뭐야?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래? 오 씨! 이거 왜 이래?
아,
야, 이거 몇만 탔지?
지금 이십육만 딱 어, 어젠가 그제부로 이십육만 킬로 딱 찍었거든요.
어. 어디서 이러는 거야?
오일 쿨러가 이 차가 달려 있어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오일 쿨러 이 호스 쪽이 이쪽에서 보면 좀 찌그러져 있거든요.
어.
이게 뭔가 저기가 계속 닿으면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면서 찢어진 것 같은데
아, 그러네. 찢어졌네. 어. 근데 이 차는
뚝뚝 떨어져. 하...
이 차는 죽지를 않냐?
좀비예요, 좀비. 일명
<laughs> 이 차는 죽지를 않아.
할배 좀비. 지금 이천구 년도에서 사서 이천구 년 삼월 해서 지금 십, 이십이 년 삼월 다 돼가니까 와, 만 십삼 년 이십육만 킬로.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,
야, 이제 차도 정비도 할 줄 알고 그냥 네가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하면 되는데
어, 귀찮아서? 오케이, 그러면 요거 살리기 프로젝트.
뭘 살려 살리기를 그냥 이대로.
할배 살리기 프로젝트! Let's go!
아, 아, 기양 타. 아, 귀찮아 죽겠네. 씨. 해주세요.
아, 싫어, 네가 해.
해줘.
아, 할 줄 알잖아, 다.
아니 오일은 제가 닦아 놓을 테니까.
아, 니 다 할 줄 알잖아.
아, 이거는 제가 정비할 수 있게끔 제가 싹 다 깨끗하게 닦아 놓을게요. 그러니까
그냥 싹 닦아놓고 네가 알아서 해. 나한테 그래. 난 촬영은 내가 해줄게.
아, 해줘요.
촬영은 내가 해줄게, 촬영은.
아, 귀찮아. 씨.
야, 이거 별것도 없어. 그냥 야, 네 말대로 요거 풀르고 요거 풀르고 저거 빼고 조립하고 끝!
끝! 그치, 닦어 끝!
끝!
끝났냐? <laughs>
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아유.
야, 이 차는 안 죽냐?
안 죽어요. 나 모르겠어. 왜 안 죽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안 죽어요. 일단 오일을 빠졌는데 보실래요?
응.
일 점 오 리터 나왔어. 일 점 오 리터.
이 차에서 지금 나온 오일이 일 점 오 리터 나왔다고?
대략 이 리터 가지고 차를 굴린 거거든요?
음.
그게 어떻게 가능하지?
엠씨투 때문이야.
아,
엠씨투.
대박인 건 뭔지 아세요? 제가 랩 엔진오일을 넣었거든요, 지난번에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광고를 한다고? <laughs>
뭐 어때?
그래.
뭐 어때? 내가 파는 제품인데 뭐 뭔 상관이야.
그래.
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 거 내가 한다는데 뭐 뭐 내 제품 내가 광고하는데 뭐 불만 있어?
그치. 오케이.
그냥 저희는 그냥 안 써본 건 안 써요. 네, 써보고 괜찮은 것만 이제 저희가 취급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저희가 테스트 한 것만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써본 것만 자신 있게 권해를 드리는 편이죠.
그렇지.
그럼요. 많이 사주세요. 어, 어 근데 왜 <laughs> 좀 약간 창피하다. 뭐요? 일 좀 해요, 일 좀. 아, 왜? 왜 따라와? 별로 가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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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이런 건 찍으시면 안 돼요.
이렇다고 컴퓨터를 꺼버리실 이유는 없잖아요.
아니에요. 꺼, 컴퓨터를 끈 게 아니고 화면을 꺼버린 거라서 네, 가실 때까지 업무를 못 합니다.
네. 뺀 거 어딨어?
뺀 거!
어.
오를 보면은 이제 탈거하고 호스가 두 개다 보니까 어 그냥 장갑을 제가 좀 큰 사이즈로 해서 하나를 이렇게 그냥 쑤셔 넣었거든요. 일단
야, 원래는 탈거를 해야 되는데. <laughs> 그 귀찮아가지고 씨.
그래서 쿨러 두 개를 일단 <laughs> 찢겼으니까 <laughs> 새지 말라고 테이프 한번 감아주고, 그다음에 호스 두 개를 이제 장갑으로.
<laughs> 테이프 발라.
아, 뭐 원래 다 이렇게 하잖아요. 아닌가? 나만 이러나?
어.
아이, 그냥 출퇴근 차인데 그냥 굴러만 가면 돼.
그래.
괜찮아. 아유, 이 봐봐. 이 타이어도 지금 제가 한 사 년째 쓰고 있나 아마 그럴 거예요. 트레드 오백삼십짜리.
아, 재미난 점 여기 보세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폰더 거치대요.
어? 트랜스폰더 거치대가 있네요, 이 차에? 이 차에 이게 왜 있냐?
제가 십사 년도에 티티전 나가면서 달아놓은 거.
대박이다. 이걸로, 그러니까 어쨌든 이걸로 레이스를 했던 거 아니야, 시작을.
제 데뷔 차가 이 차죠.
야, 대박이다.
타임 트라이얼전으로.
아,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어제 편집하다 보니까 트랜스폰더 자리가 운전석, 운전석 앞바퀴에 있더라고요. 그게 어떻게 된 거죠?
이쪽에 달리나 저쪽에 달리나 뭐 그게 그거지 뭐.
아니, 그래서 잠깐 생각했어요.
음.
어? 일본에서 차를 탔나?
그러고 보니까 그러네. 왜 운전석에 있지?
<laughs> 너무 신기한 거야, 그래가지고.
아닌데 조수석에 있을 텐데.